근육에 힘을 주고 뛰면은 과연 근육은 정말로 안 흔들릴까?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헬창TV 헬창입니다. 아, 네, 오늘도 저기 그 헬기심 천국, 네, 헬스 관련된 또 궁금증들을 해소하는 그런 시, 어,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, 오늘 저기 유, 유산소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,
네, 뭐 달리는 거라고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네, 그냥 달리는 건 아닐 것 같아요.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.
네.
발기된 채로 달리기.
좀 부러웠어요, 방금.
아, 근데 여기가 좋으신, 아, 부러우셨어요?
<laughs> 아, 어, 해보고 싶었거든요.
아, 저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말했던 말 중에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어요.
어, 어, 저 알아요. 흔들리면 지방이에요.
그쵸.
아,
If it jiggles, it's fat. Get out of here.
오.
오, 비슷해요, 비슷해요.
아우. 비슷하죠?
네.
흔들리는 건 지방이다라고 그랬어요.
지방이다. 아,
어, 그래서 오늘은 근육에 힘을 주고 뛰면은 과연 근육은 정말로 안 흔들릴까? 형님 한번 준비되셨나요, 일단?
네, 한번 일단 벗어보겠습니다.
준비되셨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네, Let's get it, brothers. Let's get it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총 형님, 아무래도 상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상태를 덮었는데.
네. 지금 버피셔도 와, 우와, 와, 형님, 우와, <laughs> 대박 좋으죠, 대박. 자, 형님,
날개를. 네.
아직도 탄이 지워지지 않은,
탄이
그러니까요.
탄이 아직도 안 지워진 것 같은데.
탈딱탈딱 탄이 안 좋아졌습니다.
형님께서는 좀 약간 아, 이 근육은 자신 있다.
저 물론 이제 저 전면 광배근이죠.
그러면 한번 이 포즈로 한번 달리를, 달리기를 해보실까요?
아, 이렇게.
네.
두 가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승모근도 또 한 승모근 하시기 때문에
아, 이, 이,
어.
그 상태에서 가면 여기가 과연 이제 흔들릴지. 어, 어.
그냥 편안하게 달리시면 돼요.
편하게.
그냥 헬스장 그냥 가시듯이.
제가 러닝 유산소를 잘 안 해갖고.
아, 진짜요?
네, 유산소를 안 해.
어, 일단은 가슴이 굉장히 저기 메비우스의 띠를 기르고 있, 어, 그리고 있습니다.
어우.
형님이 저
이거 지방 아닌가요? 이거 지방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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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엄청 흔들리는데요, 이거?
근데 힘을 준 게 아니니까.
힘을 안 주면 안 돼요.
그쵸. 아놀드가 얘기한 거는 힘을 준 근육인가?
어, 안 떨려, 안 떨려요.
오! 안 떨려! 안 떨려!
네. 표정이 이제 저는 이제 가슴이 제법이죠.
어디가?
가슴이.
가슴이 제법.
제법이다.
와, 오늘 여기 모유수유에.
어.
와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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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더 빨라진 느낌이야.
오, 안 흔들려, 안 흔들려, 안 흔들려. 오!
오. 확실히 제법이다. 오.
안 흔들립니다. 오!
갈구하는 듯한 느낌이야. 없답니다, 없답니다.
오우.
어.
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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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안 흔들리는데요?
안 흔들려, 안 흔들리네.
서로
네. 어, 안 흔들려요.
안 흔들어요?
네.
아! 안 흔들려! 아놀드! 근육이야, 근육 이거!
어,
예!
흔들리지 않네요.
여기는 흔들립니다.
네.
러브에서 여기는 지방이니까
지방이 있는. 아, 맞아요.
진짜 여기.
여기는 흔들리는데 가슴은 제가 안 흔들렸어요. 일단은 한번 해봤는데, 아, 아놀드 슈워제네거 저기 아놀드 주지사님께서 어, 한 말씀이 맞았습니다. 어, 근육은 힘을 주면은 안 흔들려요.
네, 떨리지 않아요.
예, 근육은 떨리지 않습니다. 지방은 흔들리는데, 지방은 힘을 아무리 줘도 흔들리지만은 근육은 힘을 주고 뛰면은 안 흔들린다.
네.
일단 네.
생, 생각해보니까 이 보디빌더분들 허디, 허, 허벅지를 이렇게 털잖아요.
네.
흔들리거든요.
그죠?
어, 네.
흔들리고 한번 탁 힘을 줘가지고, 예. 전 잘 안 되는데 하체 좋으신 분들은 되게 달달 턴다 그러더라고요.
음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사실 그 보디빌더 터는 터시는 분들이 거의 몸에 지방이 없는 상태거든요.
없죠, 없죠.
없는 거죠, 아예.
삼 퍼센트인데.
체지방 뭐 삼 퍼센트 이하이더라고요.
예. 근데 이제 힘을 줬을 때는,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사실은 저희가 또 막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딱 만져보고, 아
네.
혓바닥, 어, 말랑말랑하다.
뭐야 뭐야 이거, 이거 지방 아니야? 말랑말랑하네? 여러분들 거기도 그렇고 뭔가 좀
<laughs> 어디죠? <laughs>
진짜 흥분이, <laughs> 아, 흥분이.
혈류량이 들어갔을 때
그죠,
그치, 그치.
그때 단단해지는 거지.
그죠, 그죠.
어?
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근육은 사실은 이제 말랑, 만졌을 때 힘을 주지 않으면 아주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근육이 사실 더 좋다 그러거든요.
말랑말랑한
네, 인체 해면체도 그렇고 아시다시피 말랑말랑하다가 이게 또 중요한 순간이 왔을 때, 포징 같은 거 할 때,
네.
워밍업이 필요한 거겠죠.
그쵸? 그때
<laughs>
네.
힘이 빡 들어가는 게 그게 중요한 거니까.
그렇죠. 그리고 평상시에도 잘 이렇게 문질러주고 관리를 또 잘해야 됩니다.
네, 그쵸.
표현이 제법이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로 저기 친구분들 그리고 여, 여성분들이 저기 말, 만졌는데 말랑말랑하다 근육 아니라 그러면 이 영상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우리 저기 총총이 형님이랑 그리고 개츠비 김승현 형님 우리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다음에 또 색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Let's get it, brothers.